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사랑부 형제자매들 여러분. 오늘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 우리 인터넷으로 예배 드리는 날인데요. 어, 아쉽게도 오늘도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지 못하고 각자 집에서 어, 예배 드립니다. 하지만 어, 예배하는 자리가 평소 드리는 예배의 자리와는 다를지라도 우리가 영으로 진리로 예배하는 것은 같기 때문에 머문 그곳에서 어, 하나님 기억하며 하나님 떠올리며 마음껏 예배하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 시대의 아픔과 가지고 있는 많은 눈물들이 있습니다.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고 함께 힘을 다해 찬양하지 못하는 아쉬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이 시간 더욱더 그러기에 예배하는 이곳을 사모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함께 모이지 못하지만 머문 그곳에서 찬양하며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을 떠올릴 때에 풍성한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빨리 잘 진행되어서 하나님 함께 모여 예배할 날을 기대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환경과 여건을 붙들어 주시고, 특별히 병원에서 치료받는 이들 하나님께서 고쳐주시며, 더 나아가 여러 의료진들 수고하며 고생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샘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모두가 주님의 기쁨을 떠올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며 바라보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말씀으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 시간 함께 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 목사님이랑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따라서 한번 읽어봅시다. 부활하신 예수님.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부활하신 예수님. 자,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눌 텐데요. 오늘 말씀의 본문은 우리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설령 죽는다 해도 살 것이며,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그 누가 되었든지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통해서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눌 텐데, 이 시간에 집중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사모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가 부활이다라는 말을 많은 곳에서 듣습니다. 이 부활이란 말은 교회에서만 사용하는 용어는 아닙니다. 경제적으로도, 경제 용어로도 이 부활이라는 말이 어, 사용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부활이 가지고 있는 어, 뜻과 의미가 있습니다. 자, 부활이 가지고 있는 뜻과 의미, 그래서 사전을 찾아봤더니 이 부활은 가장 먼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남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남. 자, 성경에도 부활을 이야기하죠. 그리고 실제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이 성경에 실제로 존재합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십일 장에 있는 바로 그 본문에 있던 한 사람은 실제로 부활을 경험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누굽니까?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로 나사로라는 사람이지요. 자, 나사로는 병들어 이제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죽을 뻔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죽었죠. 그리고 무덤에 장사되었습니다. 우리나라와 무덤의 모양이 조금 다를 수 있지만 그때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죽은 사람을 저렇게 동굴 안에 넣어놓고 두꺼운 아주 무거운 돌로 막아 놓는 것이 관습이셨죠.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에 나사로의 누이들은 예수님을 빨리 모셨습니다. 예수님, 지금 우리 오라버니 나사로가 병들었기 때문에 예수님 오셔서 빨리 고쳐주십시오. 예수님만 오시면 우리 오, 나사로 오라버니가 죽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기대하면서 예수님을 기다렸지만 예수님은 늦게 이미 나사로가 죽어 무덤에 장사된 이후에 도착하셨습니다. 자, 예수님은 그 죽은 나사로를 불쌍히 여기시고요. 그 나사로에게 자, 이제 네가 나오너라. 나사로에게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나사로를 죽은 척했던 나사로가 아니라 실제로 죽어 장사되었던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 자, 나사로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나사로 부활했죠.
자, 부활한 사람이 성경에 보면 나사로만 있던 것은 아닙니다. 더 있습니다. 심지어는 구약 성경에도 있죠. 구약 성경에 보면 엘리야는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죠. 자, 이 사르밧 과부의 아들도 부활했네요. 자, 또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로뿐만 아니라 야이로의 딸을 살리기도 하셨어요. 자, 성경에 보면 사실 이 부활이라는 것이 등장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 다시 살아나죠. 자, 그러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예수님이 말한 나는 부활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이 무엇이 다른가 하는 것입니다. 자, 사람은 누구나 태어나면 이렇게 자라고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인간은 인류의 마지막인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아까 말한 나사로, 또 사르밧 과부의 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야이로의 딸도 마찬가지예요. 그들이 죽음에서 부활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영생을 얻은 것은 아니었어요. 이 땅 가운데 살아가, 살아가다가 때가 되었을 때 결국 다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예수님이 말한 부활은 잠시 잠깐 살아나는 것, 잠시 잠깐 눈을 뜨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영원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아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부활이요 뭐라고요? 생명이라고요. 생명이라고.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 이 부활의 생명은 잠시 있다가 꺼져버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그 누가 되었든지 결코 어떻게 된다고요? 파란색으로 목사님이 해놨는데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의 그 부활을 우리가 살아가야 될 텐데 그 부활은 절대로 결코 죽지 않는 생명이다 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을 믿으면 죽지 않나요? 맞아요. 자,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태어나서 점점 점점 성장하고 자라서 또 나이가 많이 들게 되면 우리 모두는 다 죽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 말은 무슨 뜻일까요? 비록 우리가 우리의 몸은, 우리의 육신은, 우리의 육체는 죽어서 때로는 흙이 되어서 사라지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믿는 그 예수님, 예수님을 마음에 그 부활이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사람의 영혼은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 가운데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예요. 예수님이 그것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오셨죠. 우리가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죄 때문이에요. 우리는 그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어요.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무엇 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이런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자, 예수님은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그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열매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첫 열매가 되셨듯 두 번째 열매, 세 번째 열매가 생겨난다라는 거예요. 이 부활에 계속해서 열매가 생겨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사람은 그 부활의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앉아있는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많은 사랑부 형제 자매들, 우리 모두가 부활의 열매가 바로 나임을 잊지 않고 반드시 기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실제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자, 내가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났단다. 많은 제자들에게 보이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도 보이셨어요. 또 예수님은 심지어 많은 사람들이 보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하셨죠. 내가 다시 올 것이다. 자, 이 부활이 우리에게 왜 중요할까요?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지막 나팔 소리가 울릴 때 눈 깜짝할 사이에 죽은 자들이 썩지 않을 몸으로 다시 살아나며 우리는 변화될 것입니다. 자, 마지막 그날에 우리는 변화된대요. 맞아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느냐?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우리의 몸과 우리의 영이 변화되듯 주님 따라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들이죠. 자, 부활의 믿음이 있는 나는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부활을 내 마음 가운데 품으면 나는 어떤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러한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 목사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믿음은, 다시 한번, 믿음은 용기를 줘요. 자, 믿음은 뭘 준다고요? 용기를 준다고요. 자, 믿음은 어떤 용기를 줄까요? 자, 믿음이 없을 때 우리는 그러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자, 믿음이 없다라는 건 목적이 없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뭘까요? 내가 왜 사는지, 누구를 위해서 사는지, 어떻게 사는지를 잃어버린 것이에요. 목적 없이 살아가는 삶. 여러분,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네, 뭐 하고 싶은 대로 원하는 대로 살아갑니다. 내가 필요한 것을 얻고요, 갖고 싶은 것을 가지려고 노력하고요, 또 이만큼 가졌다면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노력하는 것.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다가 죽음을 맞이하는 인생, 어떻게 보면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인생이에요. 또 어떤 사람은 목적이 없기 때문에 무기력해요. 힘이 없어요. 끝까지 끊임없이 내 마음 가운데 아, 나 이렇게 살아가는 게 맞는 것인가? 라는 끊임없는 질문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또 작은 일에 이리 휘청 저리 휘청 하기도 하죠. 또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요즘 우리들의 모습이죠. 눈에 보이지도 않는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게 사람들을 병들게 하고 아프게 한다는 거예요. 뉴스만 틀기만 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마스크에 안경에 하얀색 옷을 입고 사람들을 막 고치고 치료하고 돌봐주는 모습들이 막 나오죠. 그리고 막 몇 명이 걸렸다 막 이런 아주 무서운 소식들이 어, 뉴스를 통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듣습니다. 이런 소식을 들을 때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무기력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때요? 두렵다라는 마음이 우리 안에 생겨납니다. 자, 이런 것들, 이런 두려움들, 이런 무기력들, 이런 것들은 뭐예요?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자들의 삶이에요. 자, 오히려 믿음은 우리에게 무엇을 준다고요? 용기를 준다고요. 내가 하나님 안에 머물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 거야. 우리에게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 거야. 분명한 목적이 있죠. 우리에겐 소망이 있습니다. 소명이 있죠.
또 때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두려움이 우리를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 두려움이 나를 어, 어떻게 하지? 라는 불안함이 되기도 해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 확실하게 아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에도 나와 함께 계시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지금 여전히 나와 동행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도 여러분들을, 사랑부 형제자매들 여러분들을 지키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비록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심각한 바이러스들이 이 시대에 창궐했다 하더라도 하나님 우리 사랑부 형제자매들의 손을 붙잡고 놓지 아니하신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를 향한 약속이고 부활의 소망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사랑부 형제자매들 여러분, 요즘 불안합니다. 뉴스만 보면 무서운 소식들이 참 많이 납니다. 심지어는 주일날 사랑부실에서 예배 드려야 되는데 사랑부실에서 예배 드리지 못하는 아쉬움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우리는 때로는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어요. 하나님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 하나님 나 지키시는 거 맞는가라는 마음의 두려움들이 생깁니다. 우리가 이때 잃지 않아야 될 것이 바로 용기예요. 믿음의 용기. 그것은 무엇에서 나옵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 부활의 소망이 우리에게 때로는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용기가 된다라는 것이죠. 로마서 팔 장 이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주시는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여러분들을 해방시켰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 말씀. 오늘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생명을 주시는 성령의 법이 나를 이끌고 계십니다. 나를 자유하게 하셨습니다. 나를 지키고 계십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 그 놀라운 은혜가 목적이 없이 살아가는 이 시대 속에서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 될 뿐만 아니라 두려움이 가득한 이 시대 속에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과 용기와 담력이 되는 소망이 바로 그 부활이다라는 것을 우리 사랑하는 형제자매들 마음에 꼭 품고 이 힘들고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시간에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죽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이시죠. 자, 그 예수님은 삼 일 만에 죽은 척 하신 것이 아니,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을 제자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되었죠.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이 계신 곳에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내가 다시 오겠다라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약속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바로 우리 마음 가운데 있죠. 나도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라 내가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삶, 하나님을 따라가는 자들의 삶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목사님 따라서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나를 향한 영원한 사랑이에요. 다시 한번 합시다. 예수님의 부활은 나를 향한 영원한 사랑이에요. 자, 이 시간 우리 손 꼭 붙잡고 우리 같이 기도할 텐데요. 우리 여기 앞에 나와 있는 기도 제목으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나의 예수님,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의 소망이 되어 주셔서 감사드려요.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을 내 마음에 꼭 붙들고 살아가겠어요. 나를 힘들게 하는 상황에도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나와 함께 계신 예수님만 기억하겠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계속해서 우리 기도할 텐데요. 어, 우리 어, 요즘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우리 좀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생각하며 또 이 상황을 생각하면서 우리 사랑부 형제자매들도 마음을 모았으면 좋겠는데, 우리 가정에서 기도할 때 우리 가정에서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치료자가 되신 하나님께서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들 모두를 치료해 주세요. 사랑부실에 모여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빨리 오게 해주시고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게 해주세요. 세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는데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들 가지고 우리 사랑부 형제자매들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기도하고 한 주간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일 아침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는 아쉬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예배하는 자리가 어디든 그곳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각 가정에서 머문 자리에서 하나님, 하나님을 진심으로 예배하는 우리 형제자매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과 진리로 주님을 예배하는 아름다운 심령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할 것은 하나님 속히 예배하는 이곳으로 하나님 모두 다 발걸음하여 함께 기뻐 뛰며 주님을 노래하며 찬양하며 경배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서 힘들어하는 많은 이웃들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매만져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병상에 있는 많은 환자들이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시되 아버지 하나님, 온 사람들, 주의 백성들이 주일 아침 기쁨의 자리로 발걸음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회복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부 형제자매들 한 주간 보낼 때에 하나님 무섭고 붙잡고 두려움이 아닌 용기 안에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의 그 사랑이 나에게 있기에 믿음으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 어려운 시기 또한 이겨낼 수 있다는 믿음의 담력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자칫 힘들 수 있는 이 시기이지만 이 시기 또한 기쁨으로 주님의 은혜 안에서 잘 보낼 수 있는 형제자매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부활의 소망, 믿음의 담력 우리에게 주신 그분 붙들고 살아가기로 결심하고 다짐한 우리 모든 사랑 형제자매들 머리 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